안녕하세요. 결혼 전문가 성혼의 달인 김경애 원장입니다. 여러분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이렇게 제목만 보셔도 알아요. 희망 스펙 이만하면으로 이거거든요. 이게 무슨 뜻이냐 하면 나이가 예쁜 나이일 때는 좀 좁게 보고요. 왜냐하면 결혼정보회사 일반하고 달라서 우리 노블회사는 남자들 직업도 20종류밖에 안 되거든요. 근데 나는 이것 빼고 저것 빼고 설렁탕에서 고기 빼고 국물 빼는 것처럼 다 빼고 이렇게 두세 가지 직업만 보겠다든가 전문직만 보겠다든가 아니면 레벨적으로도 1, 20억의 중산층부터 가입하는데 50억, 100억, 200억을 보겠다든가, 즉 높게 좁게 보고 높게 봐도 예쁜 나이일 때는 혼사가 좀 비교적 쉽지만 나이가 들었는데 굳세어라 금순아, 세월은 어떻게 됐든 내 나이는 어떻게 됐든 내 나이는 몰라, 내가 희망하는 것만 향해서 목표를 향해서 가는 경우들이 있어요. 그래서 이만하면 됐다는 게 아니라 나이가 들수록 내 나이가 많으니까 나이 적은 남자, 내가 스카이니까 스카이 이상 전문직, 내가 키가 164니까 키는 또 이렇게 큰 사람, 우리 집안이 이만하니까 집안도 좋고. 근데 제가 항상 얘기하지만요, 남자는 거의 이력서로 결혼이 하는 조건이 된다고 해도 과언이 아닐 정도로 능력으로 결혼을 합니다. 학벌, 직업, 본인 경제력, 집안 재력. 그래서 능력이 기본적으로 1순위로 내가 희망하는 능력이 되면서 그러면서 집안을 보는 거죠. 왜? 어떤 부모 어떤 환경 속에서 자라나서 그 사람 성품이 어떠한지 그 집의 문화가 어떠한지를 알아야 되기 때문에, 즉 능력과 성품이 남자의 결혼 조건 중에 첫째, 그 다음에 두 번째로 따라오는 거예요. 그런데 여자분은 다르거든요. 여자는 제가 누누이 얘기하지만 예쁘고가 1순위예요. 일반 결혼정보회사처럼 평범 또는 그 이하의 분들은 우리가 결혼하면서 눈앞에 닥치는 현실 때문에 아이도 낳고 이래야 되니까 정말 둘이서 그냥 여성분이 일을 해도 좋고 안 해도 좋다가 아니라 우리가 그 가정을 이루기 위해서 우리가 뭐 생계유지 뭐 아니면 그 가정에 필수적으로 맞벌이를 원하기 때문에 여성의 직업, 그러니까 커리어, 그죠? 프로필을 봐요. 그런데 그럴 경우 이제 그런 뭐 공기업이나 임용교사나 또는 그 위에 약사나 변호사나 회계사나 의사나 여자분들이 문제는 이렇게 직업이 철밥통인 분들이 사실은 자기보다는 조금 나은 남자를 보려고 그러기 때문에 일반 회사를 못 가는 거거든요. 그런데 요분들도 나이가 들다 보면 나보다 나은 일정선 이상의 남자들은 그 일반 결혼정보회사의 평균 또는 그 이하의 사람들이 희망하는 직업 같은 걸 1순위로 보진 않아요. 남자분들이 자기보다 아래로 봐요. 학벌도 직업도 집안도. 그럼 뭘 볼까요? 그죠? 결국 나이하고 외모하고 성품하고 자기하고 코드가 맞아서 정말 열렬히 연애해서 결혼하기를 원하거든요. 따라서 내가 20대 때랑 30이 넘은 다음에 희망 스펙, 33부터의 희망 스펙, 35부터의 희망 스펙을 20대 때 하던 걸 그대로 고집하시면 굉장히 미팅이 상대방이 안 보니까 힘들어지거든요. 예를 들면 스카이군을 나와서 대기업의 일반 임원급이 아니라 부사장급의 임원을 하셨던 아버님이신데 워낙 성공하시고 한 30년을 우리나라 최고의 기업에서 일했기 때문에 자기 의가 뭐 충천하세요. 그리고 뭐 정말 성격 장난 아니세요. 그래서 다른데 엄청나게 했고 막 야단치고 컴플레인하고 탈회하고 막 그랬대요. 그런데 이 아버님께서 이제 병이 나면 이 병원 저 병원 찾다가 명의를 찾듯이 저를 찾으셨더라고요. 근데 화가 막 충천해서 상담할 때도 제가 귀담아 이렇게 잘 들었어요. 근데 왜 가입해놓고 미팅이 안 된다는 거예요. 제가 일반 결혼정보회사나 노블레스의 다른 회사를 무조건 비하하는 게 아니에요. 그 회사들이 인력풀이 작고 매니저분들이 맞춤 매칭이라는 거에 대해서 정교하게 하는 것이 제가 최고라는 거지 그 회사들도 막 엉터리로 하는 건 아니에요. 가입받아놨는데 어느 누가 컴플레인 받고 환불나고 이러길 원하겠습니까? 근데 이 아버님이 몇 군데나 했는데 한 면 보고 그만두고 뭐 미팅이 진행 안 되고 지금도 가입돼 있어요. 이제 시작해야 돼요. 언제 가입하셨어요? 그러니까 2달 전에 했대.
그래서 제가 물어봤어요. 아버님, 어떤 사윗감을 희망하시나요? 딸도 외고 나와갖고 스카이 나와갖고 대기업에 마케팅 팀에 있더라고요. 그러니까 아버님도 학벌 좋죠. 집안 엘리트죠. 거기다가 따님도 스카이군을 나온 엘리트야. 근데 문제가 있어요. 딸이 키가 작고요. 나이가 38이에요. 그래서 아버님께서 우리 회사에서 남자 직업이 전문직과 엘리트군에서 20종류밖에 없는데 거기에서도 설렁탕에서 고기 빼고 국물 빼고 다 빼고요. 의사는 까다로워 안 되고 뭐는 안 되고 행정고시하고 공기업으로서 집안 재력이 당신네만 한 분을 원하시더라고요. 그러면 미팅 풀이 엄청 좁아지니까 거기에다가 나이도 따님이 나이가 많다고 서너 살 차를 원해요. 그러면 서너 살 차의 남자분이 아버님이 원하는 행시나 스카이군을 나온 공기업 다니고 집안 좋으신 분이 이 여성분을 볼 것인가. 오늘의 이야기는 희망 스펙을 상대방 생각은 안 하고 나의 현재의 상황은 생각 안 하고 나의 장점, 학벌 좋다, 집안 좋다 요런 것만 생각해갖고 높고 좁게 보면요. 이게 우리가 나도 만나려고 하고 상대방도 만나려고 하는 인력 풀이 있는 여기에서 미팅이 되는 거잖아요. 따라서 오늘 성혼비결 2에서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 너무 낮게도 너무 아무나도 절대 보면 안 돼요. 그러나 조건만 보면 안 되지만 조건도 봐야 돼요. 그러나 이만하면 우리 둘이만 마음 맞으면 되겠다는 그 관역 설정을 현실에 입각해서 하시는 것이 성혼이 잘 됩니다. 이상입니다.